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2017년 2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초음파 증례는 59세 남자분에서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등에코 결절로 양성 선종양 결절 증례입니다. 이 환자는 건강검진으로 시행한 갑상선 초음파 검사에서 양측 갑상선 결절이 발견되어 세포진을 위해서 저희 병원에 왔습니다. 환자는 갑상선 기능 이상 증상은 없었고 갑상선 호르몬 수치도 정상 범위였습니다. 초음파 검사에서는 양성 선종양 결절로 추정되고 악성의 소견이 보이지 않아서 세포진 없이 추적 초음파 검사하기로 환자에게 권유했습니다. 그러면 초음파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갑상선 해부부터 먼저 봅니다. 갑상선 isthmus가 가장 병변을 놓치기 쉽기 때문에 isthmus를 먼저 관찰했습니다. Isthmus는 정상 소견입니다. 다음에는 우측 갑상선을 보겠습니다. 우측 갑상선에 요 결절이 보입니다. 여기 갑상선 우측의 횡단 스캔, 요거는 종단 스캔입니다. 갑상선의 결절의 에코는 주위하고 비슷한 isoecho인 결절이고 내부에 이렇게 낭성 변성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예, 크기는 1.0 곱하기 0.6 곱하기 0.9cm로 계측이 되고 혈류 신호를 해보니까 칼라 도플러에서 결절의 변연부를 둘러싸는 혈류 신호가 보입니다. 악성의 evidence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좌측 갑상선 보고 있습니다. 좌측 횡단성 있게 결절이 굉장히 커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내려오면서 스캔, 연속 스캔이었습니다. 낭성병변 isoecho 결절, 낭성병변 좀 밑에 내려갔습니다. 여기는 결절이 요만하게 보이는데 조금 내려가니까 결절이 범위가 이렇게 좀 더 커집니다. 예, 다음 사진은 좀 더 밑으로 상당히 크고 안에 cystic degeneration, 바깥의 변연 부분에 isoecho 결절, 제일 끝부분입니다. 그래서 결절이 크기 때문에 단축상으로 한번 종단상을 봐. 이 정도로 결절이 크게 됩니다. 결절의 크기가 2.6cm, 장경이 2.6cm고 결절의 변연부에 이렇게 둘러싸는 혈류 신호가 보입니다. 내부에도 약간의 혈류 신호가 보이고 이런 건 전부 낭성병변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결절은 benign 결절이죠.
양성 선종양 결절의 그 cystic degeneration을 일으키는 결절이라서 FNA 없이 그냥 초음파로 follow해도 괜찮은 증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용초사에 대해서 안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용초사라는 것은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라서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그 아카데미입니다. 2017년 4월 1개월 동안 8회 워크샵하는 제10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장소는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세상 아파트 서울역과 용산역 사이에 위치합니다. 교육 일정은 4월 1일부터 4월 27일까지 토요일은 오후 6시에서 10시, 목요일은 오후 8시 반에서 10시 반 진행합니다. 참가비는 99만원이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 드립니다. 그리고 참가 선생님한테 미리 초음파 스캔 DVD 세트를 우송해 드립니다. 이 가지고 예습을 하시고 오시면 훨씬 낫습니다. 적어도 한 10번 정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초음파 스캔 DVD는 제가 만든 것인데 이 초음파 검사의 최적인 모델을 대상으로 고화질 캠코더를 상에서 최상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DVD는 7장 세트로 12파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자랑하는 것은 자신 있게 하는 소화관 충수를 아주 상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회나 연수강좌에서 들을 수 없는 여성 생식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DVD는 우송료를 포함해서 33만원이 됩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1-2089로 전화를 해주셔도 되고 문자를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예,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용초사에 신청하신 분은 DVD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강의비가 99만원이도 DVD 값을 빼면 66만원이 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우리 DVD 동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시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GV가 landmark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landmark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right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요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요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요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요렇게 GV가 여기 있죠. 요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요 부분이 GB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요 부분이 anterior이고 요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그 inferior이 되죠. 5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anterior superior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inferior 5번이 됩니다. 그러면 5번을 한번 trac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divide 하겠습니다. 자, 5번이 기시부가 되죠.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한 DVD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자, 5번을.
감사합니다.